세무사엄마입니다. 금융문맹탈출 시리즈, 오늘은 자기자본비율을 볼 거예요. 이렇게 자기자본비율이 뭔지부터 보고 지난번에 봤던 거 복습하고 기사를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보는 게 자기자본비율인데요. 재무상태표를 먼저 보고 오늘의 용어를 이야기할게요. 우리 이런 거 기억나세요? 회사에서 돈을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빌린 돈을 우리가 부채라고 했고, 여기 투자받은 거 이거를 자본이라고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그림은 지우고 재무상태표만 볼게요. 여기서 전문 용어가 살짝 등장합니다. 부채는 말 그대로 빌린 돈이죠. 내 돈이 아니고 남의 돈 잠깐 빌린 거잖아요. 그래서 부채는 타인 자본이라고 불러요. 근데 자본은 내가 애초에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이거나 아니면 투자받은 돈이죠. 다시 말하면 이거는 주주의 돈인데 주주는 회사의 주인이잖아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우리 식구 돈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 돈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자기 자본, 내 돈이다 이런 뜻인 거죠. 이걸 둘이 더하면 총자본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총돈인 거죠. 그런데 그림을 보세요. 오른쪽 여기 부채와 자본을 더한 게 딱 자산과 크기가 같죠. 이거는 회계 원칙상 반드시 이렇게 일치합니다. 어떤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부채랑 자본을 더한 게 자산과 똑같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총 자본이 두 개를 더한 거라고 했는데 이 두 개를 더한 게 자산과 같으니까 자산이 총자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용어가 뭐였죠? 바로 자기 자본 비율이었죠. 재무상태표에서 자기 자본이 얼마나 되느냐라는 비율이에요. 근데 비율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랑 비교했을 때 자기 자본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느냐, 바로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를 총자본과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요. 총자본에 대비해서 내 자기 자본이 얼마나 있느냐, 이걸 보는 게 자기 자본 비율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본 비율은 이렇게 씁니다. 총자본 중에 내 자본이 얼마냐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가진 자산 중에 내 돈이 얼마냐, 바로 이걸 보는 거죠. 근데 굳이 이 비율을 보는 이유가 있겠죠. 부채, 그러니까 빚의 특징은 뭐예요? 매달 이자를 내야 되고 때가 되면 갚아야 되는 거죠. 내가 영업이 되든 안 되든 이자를 부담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출 기간이 끝나면 무조건 갚아야 돼요. 그래서 자기자본 비율을 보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금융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기업이 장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안정된 자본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금융비용은 이자 비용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자를 내지 않고 갚으라고 안 하니까 내가 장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본이 얼마냐, 이걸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자기자본 비율이 크면 좋을까요? 작으면 좋을까요? 네, 당연히 크면 좋죠. 이 기업 좀 안정적이네? 이렇게 볼 때는 내 돈이 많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자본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를 보고 이 기업이 안정적이냐 아니냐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기준으로 안정적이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합니다. 내가 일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오천 원은 내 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난번에 봤던 걸 복습해 보겠습니다. 우리 BIS 비율이라는 거 공부했었죠. 근데 가만히 보세요. 여기 보시면 BIS 자기자본 비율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이런 거 봤었잖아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 위에 링크나 아니면 본문에 해놓을게요. 그걸 꼭 보세요. BIS 비율은 위험 가중 자산분의 자기자본이다 이렇게 봤었죠. 그러니까 여기 자산에 있는 전체 팔십억을 넣는 게 아니라 여기 가중치를 준 이 가중자산을 분모에 넣고 계산하더라 이런 거였잖아요. BIS 비율을 식으로 쓰면 이랬죠. BIS 자기자본 비율, 위험 가중 자산의 자기자본을 비교하더라 라는 거예요. 이거 자기자본 비율이랑 식이 거의 비슷하죠? 맞아요. 자기자본 비율도 총 자산분의 자기자본이었잖아요. 결국 같은 건데 비아이에스는 이 자산을 그대로 쓰지 말고 위험 가중치를 줘서 다시 계산해봐라 라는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BIS 자기자본 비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BIS 자기자본 비율, 그 뿌리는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자기자본 비율이었다는 거죠. 이제 뉴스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기업의 자기자본 비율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천육백십이 개 상장사를 분석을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자본 비율이 오십오 점 육 퍼센트다라고 하면서 전년 말 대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마이너스죠. 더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 자기자본 비율은 안정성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죠. 그러니까 기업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냐 아니냐를 보는 기준 중에 하나인 거예요. 뉴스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기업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아졌다. 모두 악화됐다는 분석이 나왔다라고 하면서 기업의 총 자본에서 부채를 제외한 자기 자본의 비중을 나타내는 자기 자본 비율. 우리가 지금까지 본 거죠. 기업의 총 자본에서 부채 빼고 자기 자본이 얼마냐. 이 비중을 나타내는 게 자기 자본 비율이잖아요. 이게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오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게 떨어졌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 떨어져서 안정성 면에서 악화됐다라고 분석을 한 거죠. 이렇게 자기 자본 비율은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쓰입니다. 우리 오늘도 공부 되게 많이 했네요. 김승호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재산을 지키는 성벽을 쌓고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